주방 필수템 사용 후기입니다. 크린랩, 모닝랩, 베터핑거, 유산지컵을 사용해봤습니다. 랩과 매트 제품을 중심으로 솔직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주방 필수템, 크린랩 슬라이딩 랩. 위생적인 주방을 위한 랩으로 음식 보관을 더욱 간편하게 해보세요. 25cm x 100m 넉넉한 용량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주방을 위한 특별한 기회. 베터핑거 실리콘 테이블 매트 3P 세트가 40% 할인된 가격으로 랩, 호일, 유산지 대신 안전하고 예쁜 매트로 식탁을 꾸며보세요. 3위입니다. 데일리니즈 기름 제거 시트로 산뜻함을 더하세요. 번들거림 없이 깨끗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7,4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갓 구운 머핀의 행복, 제이팩토리 유산지컵. 부드러운 화이트 컬러의 55mm 사이즈로 완벽한 머핀을 완성하세요. 200개 넉넉한 구성에 16% 할인까지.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주방 필수템, 일룡 모닝랩 4호 6롤. 넉넉한 500m 대용량으로 신선함 가득한 요리를 즐겨보세요. 업소용 랩으로 랩, 호일, 유산지 필요 없이 간편하게. 지금.